아, 참.
아까부터 핵인가 했는데 핵인가요?
네?
300일?
걔야? 아닐걸?
아니, Bermanni.
<laughs> 미친 미친.
아, 나 그런 뜻이었어?
아니 3배 베릴로 저거리를?
강컨 없지.
저장은 없었어요.
뭐야?
나 강컨으로 갈게.
오토바이. 오토바이였다.
우리 쪽으로? 걔 아까는 서버니 같은데? 나이스. 하나?
나이스.
한 명이에요? 두 명이에요?
두 명이요. 하나 탔어요. 갔어요.
갔어요?
하긴. 아, 백업 필요.
가는 위치는 어떻게 돼요?
강컨 가는 거, 잠깐만, 기도 가거든요?
그럼 Bermann 형이 잘하면 샷 나오겠네.
응.
아, 이거. 몸 많이 둘다 죽었어.
한 대.
너네는 뭔 생각으로 일로 온 거야?
기절.
나이스.
아,
오, 나이스. <laughs>
얘 근데 오토바이 아니다. 얘 다시아야.
네?
아, 그래요?
일로 안 왔어 오토바이는.
그러면은
얘 걔 친구야.
맛있어요.
아,
근데 저거 잘 잡았다.
나이스.
역시 BermanTV 구독해야 된다니까.
<laughs>
갑자기?
야, 러시아 좀 더.
<laughs>
<laughs>
어떻게 저걸 맞추지?
이걸 맞춘다?
오늘 정말 감탄한다.
핵인가?
<laughs> 아이, 그럴 리가. 판사지 제시아선 안 보이고
이거 로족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일단 한번 보시고
체크할게.
긁을걸요?
같이 가면은 덜 긁긴 할 건데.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근데 일로 가도 안 되나? 이거 없는 거 아이가?
어? 그러네.
이거 로즈 빈 거 같거든요?
아, 로시 정말.
노신님.
아, 나 이제 배터리 다 됐으니까 이제 여러분이
거봐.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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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래서 내가 서브잖아. 원래 서브 안 됐잖아.
<laughs>
<laughs>
너의 놓친 부분을 내가 딱 찾아주잖아. 맞아, 아니야, 로시야.
하긴.
아, 나 이제 방전된 것 같아. 아, 살살 살살 배고프네.
더 이상 말 뱉지 마. 어허, 어허.
아, 알아서 하시죠.
로정 능선은 비었고. 로정 능선 뭐 개꿀이겠는데? 오잉? 바로 고!
어?
다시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위로.
개꿀 좀 뭘 이거.
바로 선배 간다.
빨리 가야 된다.
어디 모을까요 그러면?
그러면은
나 요 집에 거치하고 있을게.
예.
저 이거 뒤에 비었는지 이거 체크 되지? 확인.
확인.
추락으로 기절 하나?
우리 주유소 체크 되나요? 위에?
보는 진짜 보러 가고 있다 내가.
한번 해볼게요.
네.
로족 아직
없다. 이핑 없다.
플레이어 보고 아니 저기
와, 이
뭐야, 이거.
차 온다.
뭐야?
앞에 차 있다. 여기 1번에 차 있다. 여기. 3번. 아, 오케이.
네 여기 안 보여요 시차 때문에.
따개비 없는데? 내가 따개비 가볼까?
고쳐볼게요. 봐줘요.
이건 뭐야?
그 S인가? S인가 보다, S.
집 안에 있다. 노란 집.
핑핑핑핑 S, S, S.
아 뭐야? 저 빨리 빨리 좀.
아, 천천히 할게, 천천히.
여기 집.
기사요?
빨리 빨리.
붙인다.
이거?
붙인다.
못 살려 못 살려.
이거 못 살린다.
못 살려 못 살려 버려 버려.
나 따개비 비었으니까 따개비 일단 갈게.
네, 따게
한 번 쪽인가? 한 쪽 붙였어요.
3번 쪽?
아, 뒤에 기절이었어요.
네,
제 기절.
이렇게 못 살릴 텐데?
연막 쳤다.
나 진짜 못 살려. 제 죽어, 제 죽어. 진짜 못 살려.
이제 여기 기어 있다. 얘 죽였다.
오케이.
될 것 같은데?
나한테 갈게. 저 돌이랑 니 쪽에 가까운 돌도 괜찮다.
차 그거밖에 없잖아요.
노핑? 너 2층 집에서 중간 집에서 강 나오고 너 조심.
제가 보고 들어갈게요.
아 이때 돌 있어 돌 있어.
돌에 있어요.
집에 있다, 집에.
집 밖 담벼락에 싸우는 중. 외포 나와 있어 한 명. 우리 좀. 어?
아, 에바네. 아, 못 살리겠다.
못 살려?
네.
못 살려. 안돼 안돼. 조심 조심.
큰일 났다 이거.
돌에서 연막.
아씨, 뒤에 왼쪽 거기서 쐈다. 그쪽이야. 거기 110방향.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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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조심, 연막.
그니까.
나이스.
Bermannim 못 살리나?
아, 못 살려.
나 그냥 기어가면서 브리핑 해줄게.
엎드리세요. 엎드려야 돼요. 그래야지
이거 뿌리면 살 것 같은데?
준영님.
걔 하나 남았어, 이제. 네.
뿌리면
아니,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쭉 오셔요.
가만히 있어. 나오지 마.
그냥 연막 없어요. 떨궈줄 수 있나요? 오셔가지고.
없어, 없어. 나 연막 없단께. 왔어.
보상 없으시죠?
있어, 보상은. 하나 딱 있어.
아, 네.
이때를 위해서 난리 났어.
그럼 아까 저거 써야 되는데? 앞에 다시야. 다시야 터진 거.
네, 써야겠.
아, 저 나무 눕히면 할만한데. 130이나.
다시야 터진 거 쩔어 갔구나.
어? 3번 하나,
저기다.
앞에.
3번 기절이다.
뛰는 거 확인.
아, 쟤 눕히면 할만한데. 나이스.
나이스. 1대1, 2대1 대1. 끝에 확인했죠?
네.
왼쪽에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에요?
왼쪽 하나 더 있어.
하나 되는 것 같아.
기다렸다 하면 돼요. 기다렸다. 기절kill 들어왔나?
이거 우리 거 아닌데?
매주 뗐다.
왼쪽 뛴다.
확인, 확인.
3번 쪽 보셔야 돼요. 3번. 3번 쪽.
누운 거 아니야? 누웠는데?
저거 하나 누운 거 내가 기절시킨 거, 이거.
아, 누워있다. 바로 누워있잖아. 160.
내가 기절시킨 거.
나이스.
내 것. 하나
나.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와, 이거 진짜 나이스다.
아, 뭐야. 사연치?
너무 단데?
<laughs>
어우, Bermannim 3배연서 너무 멋있.
3배 베릴. 아.
아, 참.
아까부터 핵인가 했는데 핵인가요?
네?
300벨?
걔야? 아닐걸?
아니, Berman님.
<laughs> 미친, 미친. <laughs>
아, 나 그런 뜻이었어? <laughs>
아니, 3배 베릴로 저거리를?
그니까.
저마가 6배 쓰시는 거 아니에요? 뭐야?
어, 조였다.
아니, 이걸 왜?
뭐야, 이거?